안녕하세요, 에이텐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델은 메르세데스 벤츠 e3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자, 아방가르드 모델 10년 전에 보시게 되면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아방가르드는 엔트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이전 전전 세대 같은 경우 2005년도 한 10년 전 모델의 아방가르드는 9,780만원 뭐 이 정도 가격대 형성이 돼 있었는데 지금 아방가르드 모델은 6,350만원의 스타팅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 윗등급으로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익스클루시브라고 하는 그 등급을 형성을 해서 8,060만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네요. 상당히 아방가르드가 엔트리 모델, 예전에 엘레강스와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 원가 절감 일부 하고 있습니다. 이전 모델 타시는 분들은 아마 타이어가 컨티넨탈 타이어, 독일에서 만든 그런 타이어라던가 아니면 프랑스에서 만든 미쉐린 또는 브리지스톤이라던가 이런 해외 타이어를 끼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국산 타이어, 우리가 참 신기하게 느끼죠. 독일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 한국 타이어를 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타이어도 세계에서 3위 정도 하고 있는 글로벌 이제 타이어 업체가 돼가고 있는 형성이기 때문에 타이어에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후면부 디자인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이전 모델 C클래스도 이런 디자인 형성을 하고 있고요. 지금 S클래스도 비슷한 디자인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이었던 A6라던가 뭐 이런 모델들 예전에 많이 까대기 쳤잖아요. 사실적으로 A4, A6, A8 모델 같은 경우에 야, 이거 크기만 틀리지 아우디 니네 다 똑같잖아, 이렇게 아마 벤츠에서 많이 많이 그렇게 비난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돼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사실적으로 구별하기가 크게 지금 뭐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C클래스하고서 E클래스하고 구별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벤츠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이거 똑같은 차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후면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넓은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방가르드는 원래 파워 트렁크 버튼이 있었지만 요 부분이 빠지고요. 아마 익스클루시브의 옵션으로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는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또 그냥 응급 키트만 할 수 있는 부분만 지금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가장 중요한 옵션이 하나가 장착이 돼 있어요. 네, 소위 얘기하는 엉따, 네, 열선 시트가 뒷좌석에 형성이 돼 있고요. 무슨 버튼인지 모르겠지만 버튼이 하나 있지만 네, 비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부메스터와 비슷한 오디오가 장착이 돼 있지만 흰색 알루미늄이 아니고요.
그냥 검정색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 한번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익스클루시브나 이런 모델로 가게 되면 부메스터 오디오 장착이 되기 때문에 디자인은 상당히 또 일체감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실내 공간은 제가 legroom만 항상 체크를 합니다. 보통 작은 차들 같은 경우 주먹 하나가 들어가는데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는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저 밑에 시트 부분은 artificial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방석 같은 부분은 진짜 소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9천만원대 팔던 모델을 6천만원대 팔려면 보이지 않은 부분은 원가 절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가 절감을 하는 보시는 것처럼 네, 12V짜리 아웃잭이 들어가 있는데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사실 사용하기에는 유저들한테는 그렇게 편해 보이진 않습니다. 부서질 요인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턱이 있다는 게 조금 불편한 감이 좀 있죠. 여자분들이 가운데 앉는다 그러면 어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디자인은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그런 디자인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그런 디자인을 아방가르드에 많이 채용을 하고 있어요. 사실 우드라던가 이런 디자인은 젊은 층이 그렇게 좋아하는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자, 알루미늄 재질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고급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옆좌석 그 동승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1, 2, 3 3개로 채용이 되어 있고요. 액정 같은 경우에 12.3인치짜리 메인 디스플레이 형성을 해주고 있고요. 썬루프도 지금 일반 루프긴 하지만 하나 가지고 있고 ECM 룸미러라고 눈부심 방지 기능도 기본 옵션으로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가로 디자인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세로로 내려오는 디자인도 상당히 일치감을 좀 가지고 있죠. 좀 특이한 점은 수평 수직 대형으로 잘 정렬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보통 BMW나 아우디 같은 경우에 운전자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5도 정도 운전자 위주로 패널이 좀 많이 형성 그 각도를 보고 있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수평 수직이 거의 정렬이 네, 상당히 좀 고르게 되어 있다는 거, 이게 좀 디자인 특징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아날로그 시계도 S클래스에 들어가게 되면 IWC 고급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모양은 비슷하지만 leveling은 좀 장착이 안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납 공간도 넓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짐을 좀 수납하는데 용이하게 좀 되어 있습니다. 뒤에 SD카드라든가 USB를 꽂을 수 있는 선이 있기 때문에 차량과 connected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노래라던가 이런 거 꽂아서 연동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좀 되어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의 그 기능은 커맨더라 그래서 액정을 통해서 조절하게 되어 있는데 에어컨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간단하게 누를 수 있는 아날로그 버튼을 형성을 해줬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뭐 조절하기 좀 어려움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에어컨이라던가 자주 사용하는 옵션은 아날로그 버튼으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수납 공간을 한번 컵홀더를 열어봤는데 기어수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상당히 고급지게 delay time 주면서 형성되는 부분이, 아, 이 차가 내가 마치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 이 차는 고급차구나 하는 거를 바로 느낄 수 있는 이런 부분, 한 부분만 체크해봐도 벤츠가 고급차라는 걸 바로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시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좌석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좌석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옵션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동승석을 조절할 수 있는 walk-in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3단계로 조절하는 열선 시트 옆에는 R이라고 해서 버튼이 하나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운전석에서 동승석의 시트 옵션, 시트 앞뒤라던가 좌우라던가 이런 간단한 그 다음에 익스텐션 하는 거라던가 조수석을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벤츠 같은 경우에 차 시트를 앞으로 밀게 되면 헤드레스트가 밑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자동으로 헤드레스트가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부분도 전동식으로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지요. 이런 부분은 경쟁차인 아우디의 A6라던가 BMW 5 시리즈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아주 상당히 고급진 옵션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부메스터하고 타공 느낌은 비슷하지만 검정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마 그 익스클루시브하고 동일한 옵션을 장착을 했다면 익스클루시브하고 가격차에서 간섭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옵션을 조금 다르게 집어넣지 않겠나 생각을 했고요. 벤츠의 모든 차종은 오르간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 운전하는 느낌이 상당히 고급지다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은 옵션이라는 거를 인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앞뒤로 움직이는 telescope라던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틸팅 기능이 전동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기어수가 상당히 많아서 좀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갔다 이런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차에서는 동일한 옵션을 장착이 되어 있지만 촐랑촐랑 올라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벤츠에서는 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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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만 상당히 고급지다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익스텐션, 방석이 늘어나는 익스텐션을 포함해서 16way짜리 지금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가려면 상당히 고가의 옵션임에도 불구하고 아방가르드 모델이라는 명판을 달고 있기 때문에 이 옵션도 지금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6천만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옵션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 정도 옵션 8way라던가 많이 움직여야 10way 정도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맞는데 16way짜리 시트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지구나. 6천만원대 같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차에서 본다 그러면 한 단계 높은 옵션을 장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트를 제가 여러 번 눌러보고 있는데 방석이 좀 늘어나는 부분이 있고요. 요추 받침대 같은 경우에도 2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4웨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뒷부분만 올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부분만 또 올릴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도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도 전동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가 형성되어 있는 부분에서 모든 부분은 다 전동으로 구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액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클러스터가 아날로그 형식의 자그마한 액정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익스클루시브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3인치 액정이 그대로 똑같이 이어진 것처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S클래스에서 보는 그 똑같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E클래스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이 차가 고급스럽구나 하는 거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걸로 장착이 되어 있죠. 사실 알루미늄 채용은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E클래스를 구매하는 고객층들은 상당히 높은 연령대의 고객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E클래스는 알루미늄을 많이 채용함으로써 젊은 층이 선호하는 그런 디자인을 많이 형성을 하고 있어요. 그런 디자인이 형성을 하고 경쟁 차종들이 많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E클래스는 독보적인 판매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1년에 무려 10,000대 이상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시장으로 봤을 때 중국을 제외하고 아시아 시장에서는 한국이 가장 E클래스 모델이 많이 팔리는 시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좀 약간 특이하죠. 경기는 어렵다고 하는데 판매량은 상당히 고가를 달리고 있어요. 상한가를 찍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특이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신청 꼭 눌러주십시오. 제가 더 좋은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신청 꼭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